And you know there's more to come.
여기 다 보였지? 거울로?
나 안 보여. 어, 대박. 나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완전 예쁜 걸로 샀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그래서 내가 그 축사는 안 하기로 했어. 내가 축사를 하면 거의 뭐 장례식장이 될 것 같아가지고. 뭐지? 그 이엘이 그거 뭐냐 강민이 축사하는 거 보면서 이제 이엘이도 막 울고 막 안 되겠더라고. 축사하면 안 돼. 웃음 아니 울음바다가 날 것 같아. 큰 일이 날 것 같아.
살 수 있을까? 잘 나오는지 어쩐지는 모르겠지만.
<laughs> 진짜 웃기다.
결혼 축하합니다. 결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동바리. 결혼 축하합니다. 진짜.
불닭볶음 피자.
이런 건 배워야지. 원래 기본 토핑이 뭐였는지 빨개졌어, 그리고.
피자. <laughs> 기억 안 나. <laughs>
예. 조각 케이크처럼 꺼내고 싶은데 실패네. 와, 안에 초코인가 보다. 쉽지 않네. 아, 귀여운데? 딱 쳐야지.
먹었습니다.
네.
야.
애긴가 보지.
뒤지게 잘 먹었다. 진심 봉인 해제다. 하트 하자, 하트.
이 방법.
사고 뭉치 다 흘리고. 사고 뭉치.
이 방법. 이 방법. 꼬다리를 이 정도면 뭐 똑똑하지.
네가 다 치울 거니까. 똑똑하네. 방귀 끼지 마라.